전소민은 야 거의 데이트 아니냐 쟤는? 데이트 아니냐 쟤는? 저 뭐야 저. 전소민 또 코.
언니 오늘 계속 웃음이 저래.
야 약간 뭔지 알지?
맞다, 위에 있다.
아 저기 저 동윤이구나. 동윤이 장동윤.
다음 곡 첫눈에 알아봤습니다.
장을 눈앞에서 봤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그 장동윤.
소민이. <laughs>
야 그리고 저기 미주 왜 뭐 뭐야?
네.
어 소민이 콧물 흐르는 거 아니니?
저도 티비로만. 네.
어 소민이 콧물 흐르는 거 아니니?
저도 티비로만 많이 뵀어요.
시선 고정이야 지금 계속
아 근데
아니.
얼굴에.
진짜.
야 그리고 저기 동윤 씨 왔으니까 인사 좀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배우 장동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근데 어, 어.
저 방송을 재밌게 봤거든요.
아 뭐가 재밌었어요?
저기 초코치킨 나왔던 그거를 봤는데
아 초코치킨.
초코치킨.
그 초코치킨 먹고 싶지 않았어요?
어, 땡겼어요.
한 번쯤 먹어보고 싶죠?
한 번쯤은 먹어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아 근데 왜 이렇게 오늘 입을 닫고 있어 다들?
아니 연예인 본 것 같아가지고.
어?
그래서 오늘 저는 전략이 방송을 딱 보니까 논리로 접근을.
예. 예. 아 잠깐만 나 미주야. 그리고 소민아. 니들 이렇게 훔쳐보지 마. 니들 이렇게 훔쳐보지 마. 아, 진짜. 아 얘들 진짜 웃기네 쟤.
스타일 아니에요.
전 제시 당당하게 보고 있는데 왜요?
아니 미주 와 나 진짜.
도, 도움을 오늘 많이 주세요.
당당하게.
아니 근데 미주는 오늘 약간 진짜 약간 좀 어, 마음이 좀 설레네 제가.
많이 얻고 가겠습니다.
야, 야, 오늘 양쪽.
아니, 난 오늘 미주 밀어주려고.
야, 여기 여기 피부염 올라와.
난 오늘 미주, 난 오늘 미주 밀어주려고. 미주, 미주가,
안녕하세요.
밀어주는 거죠.
안녕하세요.
미주가.
밀어주는 거죠.
야, 이거
우리가 무슨 미팅 프로가 아니야.
나 다.
어 맞아 맞아.
그럼 오늘 나 언니.
오늘은 미주. 어. 소민아, 우리 언니는 항상 널 밀고 있었어.
이들은 이들끼리의 늘상 그 대화가 있고 이들끼리 서로를 위해주는 그런 그 이런 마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심하게 막 해코지하거나 그런 스타일들은 아니니까.
네. 알겠습니다. 어? 오늘 식당이에요?
오늘 식당이네.
네, 그런가 봐요. 어, 좋아?
어, 이게 나올 때가 이 식당이 나올 때가 됐어.
좋다. 어, 발랄하네.
먹는 거 좋아해?
저 저는 가리지 않고 다 좋아합니다. 한식, 중식,
아 진짜.
제일 싫어하는 음식 뭐예요?
양식, 간, 천엽 이런 거? 생, 생, 생으로, 생간.
아.
미주야, 들었지?
아.
간천은 못 먹는데.
나도 생간, 나도 생간, 아 생간은 좀 나도 조금 어,
네.
오빠 생각 먹고 우찬호 생겼어요. 오빠 생각 먹고 우찬호 생겼어요.
어,
되게 지그하실 것 같아.
하이에나, 하이에나.
하이.
내가 내가 생간을 못 먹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내가 생간을 먹게 생긴 얼굴이야.
하이에나 같아.
나 생간 같은 거를 잘 못 먹어요.
아, 그래요?
천엽은 먹어 내가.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warm these
어, 동윤이 언제 와 있었냐?
저 <laughs> 방금 왔습니다.
운전 선배님만 하세요?
뭐 이제 적응됐어.
어, 동윤 씨.
안녕하세요.
아, 동윤이라고 하기로 했어.
네.
어, 너무 인상이 너무 좋아서 거짓말 안 하죠, 평소에.
그쵸. 거짓말 안 하죠. <laughs>
가끔 장거짓말 하잖아.
네, 전혀 안 하진 않습니다.
그거 알아요?
왜 그렇게 됐는지 얘기를 해보라고.
본인 얘기하는 거예요?
어.
<laughs> 왜 그렇게 얘기해요?
야, 왜 나 착하다고 얘기한 게 왜 너 왜 웃어? 비웃어?
본인 입으로 잘 얘기 안 하잖아요.
그럼 너 만약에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더 웃- 웃겨? 나 이뻐.
나 예뻐는 괜찮아요.
어?
나 예뻐는 괜찮아요.
어, 왜?
예쁜가 봐.
Tell me who I am.
웃기고 앉았네, 씨.
Something in my heart.
몇 살이세요?
저는
아, 저 꼴보, 아, 말투 너무 꼴보. 몇 살이세요? 뭐 드라마, 드라마?
언니 괜찮다. 어, 다섯 살 차이도.
동윤이가 형이 있대, 형이. 회사 다니는 형이.
닮았어? 동윤아 너랑 형이랑?
뭐 닮았죠?
왠지 남, 어, 형제가 조금 더 남자스럽죠.
아니, 근데 형
언니 애기 있어요?
나 결혼도 안 했다.
이제 해야지. 애기 먼저 낳아요.
나 이 나이에?
왜? 할 수 있어. 언니 계란 그거, 계란이래, 에그.
에그?
얼어요.
에그?
얼어요.
난, 난자, 난자, 난소.
난자를 얼리라고?
계란이래.
진짜 진짜 웃기다.
계란을 낳니?
어, 계란이래.
진짜
내가 계란을 낳니? 내가 계란을 낳니? 나 닭이니?
아니 근데 표현이 되게
난자, 난자.
아니 근데 표현이 되게 독창적이신 것 같아요.
근데 맞잖아, 그치?
맞, 맞아요.
아, 나 정말 여기서.
네. 다 알아들을 수 있어요.
See? 동윤 너, 동윤 알아.
나 지금 뭔 소린가 했어. 야, 아, 나 정말 여기서. 야, 아, 나 정말 여기서. 무슨.
<laughs> Look, 재석 오빠 표정 봐.
근데 어찌됐든 그 뭐 요즘 얼리고 그런 분들 많아.
정자 다 냉동 정자, 냉동 난자.
야, 요새 세상이 얼마나 좋아졌는데.
아, 이게 무슨 방송이야? 알타리, 알타리 뭐? 뭐지?
아, 나 알타리 모는 또 뭐야? 아, 나 정말 진짜.
알타리라는 방송이 있잖아.
어우, 어우, 좋다.
동윤이가 데뷔한 거 아세요?
뭘 데뷔해?
어떻게 데뷔했는지?
몰라?
뉴스에 나온 모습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어, 진짜요?
어, 동윤이
캐스팅된 케이스예요.
강도 잡지 않았나?
맞아요. 네.
갑작스런 소란에 편의점 안에 있던 대학생들이 계산대 쪽으로 다가가다 남자가 주머니에서 꺼낸 흉기를 본 겁니다. 일일이에 신고 전화를 걸었고 큰 소리로 점원에게 이렇게 말을 걸었습니다.
여기 주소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봤거든요. 주소를 알려주면은 제가 그거를 친구한테 하듯이.
그게 너야.
남자다. 진짜 멋있는 애구나.
아마 전무후무한 캐스팅이라 아닐까.
아, 그러니까 전혀 연기에 꿈이 없었구나, 동현이는.
저는 취업 준비하고 있었어요.
어, 원래 전공이?
아, 진짜?
저는 경제금융학을 전공.
야, 너 진짜 멋있다.
아니, 그 저기 금융 쪽 했어도 잘했을 것 같아.
어, 너무 잘했을 것 같아.
그때 그래서 인턴십을 합격한 상태였어요.
어디 어디 어디?
뭐 얘기해도
은행에?
어.
생명. 아. 바뀌었어요 지금.
어쩐지 어쩐지 다르게 생기셨더라고요.
어쩐지. 그죠? 얼굴 빨개졌어요 지금.
배우 생활 하는 사람들 중에 직장 생활 해본 사람이 드물잖아요.
맞아.
그래서 직장 생활 한 번쯤은 해보고 어. 배우 하고 싶었는데 못했어요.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저기 너네 뒤통수만 본다 지금.
어? 육 년 차이에요? 예요, 저랑? 어? 육 년 차이예요, 저랑?
너랑 나랑 나 서른
야, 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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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너네들이 게스트에게 이렇게 집중하니? 야, 나 지금 깜짝 놀랐다.
야, 동현아, 너 진짜 짱이다. 어, 너무 멋있다.
멋있다, 진짜.
멋있다. 야, 그 걸어온 길이 너무 고급져. 너무 고급져.
와, 언니 말 잘했다.
너 왜 그거 안 물어봐? 이 넷 중에 한 명만 사귀어야 된다.
제가요?
무인도인 거야.
야!
동민아, 뒤에도 있어, 뒤에도.
아, 보여요, 보여요.
여기 있어요. 시선 피하는 것 봐, 일부러.
근데 매주마다 방송 안 나가.
아, 진짜요?
무인도야. 우리밖에 없어요.
우리밖에 없어. 그냥 한 명을 골라야 돼요.
그러면 오빠는 이 중에 뭐가 제일 나아요? 민석 씨는 여기서 누가 제일 제일 맞는 것 같아요?
민석?
오빠.
민석?
오빠?
헤이, 민석?
Oh my God.
저는 양파예요, 별명이. 양파가 까도까도 매력 계속 나와가지고.
왜?
와, 미주 아주 장난 아닌데 오늘.
야, 나 진짜 웃겨. 나 제일 웃겨.
아, 좀 그만해라, 좀 그만해, 좀.
우리 다 똑같은 나이야, 지금. 스물다섯 살이야, 전부 다.
스물다섯 살이요?
나는 그냥 나야.
진짜 솔직하게.
어. 네.
저는 누나 한번 만나보고 싶은 것 같아요. 저는 누나 한번 만나보고 싶은 것 같아요.
저는 누나 한번 만나보고 싶을 것 같아요.
누구, 제시?
왜?
아, 진짜예요.
이건 나가야 되겠다.
아, 진짜.
So, so real, so real,
네가 정신 못 차렸구나 정말.
so real.
<laughs> 왜요?
너 어떻게 감당하려고.
아니, 재밌잖아요.
전, 전소민하고 미주 완전 썽패 됐다.
재밌잖아요. 아니, 아니.
자, 킹콜라이.
아, 이 차 환기 한번 시켜야겠다. 아, 야, 분위기 너무 안 좋네.
어, 우리 그만하자. 아, 진짜. 미주 화났잖아, 야.
아, 분위기.
미주.
됐어, 난 오늘도 틀렸어.
여자, 여자 사귀었.
너 내 스타일 아니야.
그냥 물어본 거예요, 저희도.
된, 된장인데 쌈장맛.
전소민은, 야, 거의 데이트 아니냐, 쟤는? 데이트 아니냐, 쟤는? 저 뭐야, 저. 전소민 또 코.
언니 오늘 계속 웃음이 저래.
야, 약간, 뭔지 알지?
왜 코가, 코가 펴지질 않아, 오늘.
야, 코에 뭐 어떻게 됐니, 거기?
야, 우리 찌개 봐.
미주야, 나중에 저기 남자친구 생기면 여기 와.
야, 우리 찌개 봐봐.
<laughs> 야, 너도 진짜 내가 여자 중에 처음으로 느끼하다고 느낀 게 소민인데, 와, 너도 만만치 않다.
지금 알게 모르게 소민 언니랑 경쟁 중.
아, 그래, 알아, 알아, 알아. 저 봐라, 저기 저 계속 저. 쟤 왜 저기 앉았는지 알지? 동윤이 잘 보이는데 앉은 거야, 저거.
저기서 언니 코가 한 번도 펴진 적이 없어. 계속.
야, 거의 코끼리다, 코끼리.
아.
아유, 미치야, 나랑 자리 바꾸래. 야, 미안하다, 내가.
언니, 오늘 저, 저 아니에요.
아니, 어쩌다 보니까 내가 계속. 아니, 갈라놓네, 내가. 미주랑. 미안하다, 미주야.
Hey, my place.
하나만.
Hey, come on, move you.
아니,
I'm sorry.
언니 왜 자꾸 거기 가자.
제시, 제시.
제시, go, go.
제시고.
아니 아까 이쪽이면요.
Go. Hurry, hurry up, go. 아니야?
<laughs>
뭐, 뭐, 빨리 가라고.
아, 진짜.
아니야?
우리 거 진짜 더럽게 안 구워지네. 저기 왜 이렇게 잘 구워지지?
나.